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고춧가루로 세상을 바라보는 띵호입니다. 오늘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고 또 질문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Q&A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국내 식당에서 고춧가루가 90% 이상 중국산이라고 하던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 피하고 싶어도 안 먹을 수도 없고 원가 안 맞아서 거의 다 김치에 들어가는 고춧가루는 중국산이라고 하던데 사실 그렇습니다. 거의 외식업, 저희가 일반 식당에 가서 먹을 때 대부분 요리에 쓰는 고춧가루는 중국산입니다. 중국산이에요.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. 그럼 식당에서 어느 정도 쓰는지 제가 자료를 한번 갖고 왔는데 거기서 이제 고춧가루를 이제 수입산 쓰는 비중을 한번 제가 가져왔습니다. 원재료 구매 비중에서 고춧가루가 수입을 쓰는 게 40%라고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이제 단순히 고춧가루로 구매하는 경우에 한해서고 김치라든지 아니면 음식을 완제품으로 가져오는 그런 상황들을 따지면은 실질적으로는 이것보다 훨씬 높은 게 현실입니다. 중국산 고춧가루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냐? 첫 번째, 인민화가 될까? 아니면 공산화가 되나요? 세 번째, 아무 일이 없다. 이게 제가 드리고 싶은 답변입니다. 아무 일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가 중국산 고춧가루를 먹고 아무 일이 없어요. 자, 그러면은 또 이제 중국산 고춧가루를 왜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할까? 원가 때문에 사용하는 이유도 당연히 있습니다. 품질 때문에 사용하는 이유도 있어요. 아무리 저렴해도 품질이 받쳐줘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국산이 당연히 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가성비, 중국산 고춧가루도 품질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충분히 맛을 낼 수 있고 색감도 낼 수 있다는 그런 가성비 때문에 사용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중국산 고춧가루도 국산과 동일하게 생산이 된다고 한다면은 똑같이 세척을 거치고요. 건조도 당연히 하고요. 가공도 당연히 국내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국산도 그렇고 중국산에서도 그런데 고춧가루를 만들 때 세척, 건조, 가공을 거치는데 이 각 과정에 따라서 품질이 정말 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아무리 좋은 고추라도 위생적이지 않은 시설에서 생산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그 고추의 품질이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중국산 고춧가루도 해썹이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국산만 난 먹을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진열장에 가서 그 뒤에 식품 표시 사항에 고춧가루 그 항목에 국내산이라고 써져 있는 걸 먹으면 된다, 나는 상관없다, 그냥 맛이 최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실 겁니다. 자, 오늘 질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답변을 드려봤는데요. 중국산 고춧가루를 아무리 많이 먹어도 별 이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중국산 고춧가루라고 하더라도 품질이 받쳐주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사용할 이유가 하나도 없겠죠. 아무리 싸더라도 품질이 받쳐줘야 사용할 수 있는 게 음식이니까요. 고춧가루는 고춧가루 전문가에게 물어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문의 주시면은 최대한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하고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